바로시킨 뉴스, 주식, 금, 코인 모두 뛰어오르는가라는 뉴스입니다. 세계 금융시장이 주식, 금, 비트코인 등 일저 일체의 자산의 동행 동보 상승이라는 미중유의 현상, 즉 everything rally에 빠졌습니다. 이 통상 역방향으로 움직이던 주식과 금의 관계가 붕괴되며 전문가들은 이 그 배경에 과잉 유동성 및 달러 지배력 약화를 주목하고 있는데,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고 비트코인과 금, 은 또한 동시 최고치를 기록합니다. 월스트리트는 이 현상은 원인을 통상 통화 가치의 이 절약교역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. Debasement trade라고 하네요. 중앙은행의 이하 그 이자가 하 이하 기대와 이자가 하락할 기대와 정부의 이 재정 적자 확대로 투자자들이 법정 화폐의 구매력 하락에 대비하여 실물 경 자산 및 대체 자산 대량을 매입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시타델 씨이오 켄 그리프는 투자자들이 미국의 국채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탈달러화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복제 랠리 뒤에는 에이아이 주식, 주식 편중 및 가격 과열이라는 위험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내 기술주 비중이 사상 최고 수준에 달하며 평가 부담이 커졌으며 에이아이의 이 포말 붕괴 등 시 전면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경고가 나옵니다. 아이엠에프의 이 총재 현 주식시장 평가 수준은 닷컴 포말 이전과 유사하다며 에이아이 낙관론이 약화될 경우에 대폭 조정이 올 거라고 경고했습니다. 로터스는 이 연준회의 추가 이자 하락이 고용시장 개선보다는 자산 포말을 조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고요. 논평했고요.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열풍이나 금융 완화 등, 여기서 늘을 완자가 잘 표현되어 있네요. 이 화자가 완화할 때 화자가 저걸 쓰나? 아닌데. 아, 조할 화자를 쓰는군요. 예. 활 화자를. 예, 완전 풍경으로, 풍폭으로 달러 만든 비광풍, 이 광열이 장기적으로는 완전 풍폭으로 변할 수 있다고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해라 이 말이네요. 네, 바로시킨 뉴스, 바로시킨 영어, 바로시킨 한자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